어, 남편. 다 지금 남편한테.
둘 다 춥겠다.
그래서 오빠 언니 앉아서 뜨개질 열심히 한대.
누가?
어, 올해 완성해야 된다고.
누가 추워?
저 뭔데?
봐봐, 지금 목도리 해야 하는 날씨야. 내가 과한 게 아니라.
진진 개추. 기훈 오빠가 있어서 뭔가 군대 축구
기훈이, 기훈이 잘해, 지금.
군대 축 군대에서 얼마나 했겠어. 누가 공격 누가 누구야? 아니
저거 옷 진짜 웃기지?
귀여워.
비스티 같지?
돌 귀여워.
너네 오빠는 그리고 딱 맞아.
많이 살쪘어.
근데 지금 저 진수 오빠랑 승환 오빠. 아, 경환 오빠?
인창동 빨간색으로 바뀌었네?
살찌신 거야?
빠졌다가 다시 복귀한 거지.
빠졌었어?
나보다 말랐었어.
응? 진짜로? 행복해서 살쪘나 봐. 경원 오빠 살, 살이 얘보다
예전에 언니랑 언니랑 케이크 만들어 갔을 때.
말랐었어, 원래 오빠?
아니?
나 마른 모습을 본 적이 없어.
마른 원래는 마르지 않았어. 근데 그거 택배 일하면서 많이 빠졌었던 거.
민지야, 19년에 봤을 때는 마르지 않았어.
어 잠깐 빠졌어 한 달.
아, 아, 한 달이야.
아, 그래? 한 달? 아, 한
한 달이야.
내가 희준이랑 케이크 만들러 갔는데 그때가 많이 빠져 있었어.
달이면 보기 쉽지 않다.
잠깐 힘들어서 빠졌던 거지?
택배 일하고 하면서 하루에 한 끼 먹고 살았어.
아, 진짜?
빠졌어.
맞을 수도 있다.
어, 맞을 것 같아.
아까 진짜 맞을 뻔했어.
맞아, 맞아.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맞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맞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슬픈 거야, 그냥 슬픈 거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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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천천히 하라 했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기 1대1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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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수비가 날
지금 30분 남았는데
아 근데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 그래서 안 주는 줄 알았는데 준 거야. 근데 내가 준비가 안 돼서 못 받았잖아.
진짜 말랐다. 아, 진짜?
아니 줄 줄 알았으면 뛰었지 앞으로.
0.1kg.
스피드 말안 되고 그리고.
아니 뭐해?
그러니까 천천히 하라면 좀 천천히 하지 그랬는데. 아, 뭘 천천히 뭘 안 돼 있는데.
오빠 뭐 고사 지내? 뭐 하는 거야?
근데 점점 길어지고 있어.
아, 아픈가 보다.
그치? 신부님 방에서 봤을 때보다 지금 길지. 점점 길어지고 있어. 내가 그 수세미 뜨다가 이걸 시작 다시 했거든.
뭔가 은태 오빠는 근육질 같은
좋아.
맞아,
때 관리.
왜 돼지?
맞아.
그럼 식빵 수세미 그런 거 쓸 수 있는 거야?
아니야, 오빠 괜찮아.
네, 식빵 써요, 식빵.
은수 오빠 진짜 근육 같아. 저거 갑바 같아.
식빵이랑 또 뭐 있지?
근육, 어.
갑옷 같아, 갑옷.
그리고 옷이랑 세트 같아.
군대는 뽑아 뽑았고.
요즘 은행잎
맞아, 옷
음.
그리고 하리보
옷이랑 세트야.
하리보도 있어?
어.
신기하다.
경원이만 일반
크리스마스 리스.
아니야, 일반
어, 그런 건 어떤 건지 알 것 같아.
네.
배워놓고.
어, 근데 하리보 상상이 안 되는데?
대형이네.
네?
거기 내 담배 있냐?
어, 깜짝이야.
아니요. 담배 없어.
나 없다 놨지. 가져왔다.
나, 난 왜 희주한테 담배를 찾는 거야?
성민 오빠 진짜 축구랑 가자고 뭐 오빠 갖고 오놓고 안 뛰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도안만 있으면 떠요.
뛰다 부러지면
아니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거
그러면은 뭐라 해 뭐라 해.
알면은 할 수 있는데
하니까 경기를 끝내.
아 그래 끝내.
모르는 사람은 그게 너무 대단해 보이는 거야.
하지 말라 그러면 잔소리 하지 마라 그래.
한 번만 하면, 아,
맞아.
그래서 관여 안 하려고.
도안만 있으면 다 뜨는구나 하고 아는 거. 그냥 딱 잡고만 있으면 돼. 왜냐면,
오, 은태 오빠 진짜 세트 같다.
그냥 있으면 토끼가 너무 힘들어.
그니까. 그리고 빨간색이 어울려 오빠가.
아, 누가 만든 거야? 아, 그냥 뭐야? 팀별이야?
그냥 아무나 그냥 같이 하는 거야.
오.
병아리 같지 않아?
앞을 못 보겠다.
우리 내일 몇 시에 만나지?
내일요?
되게 빠르네.
앞을 왜 그렇겠어, 한영 오빠?
왜? 왜?
아니, 점심 같이 먹으니까.
너무 도드라져.
아,
아, 난 10시에, 9시엔 일어나야 하잖아.
너무 저도 약간 나보다 큰 것 같아.
어, 맞아.
훨씬 훨씬.
민비야 내일 차 갖고 와.
어?
8시에는 일어나야 돼.
뭘? 차 끌고 가야지.
내 이런 거
누구 차일 거야? 몰라.
랜덤인가?
또 랜덤이야? 끌고 가야지. 거기까지 못 걸어가. 나는 성당까지. 안 그래도 엄마가 축구 보란다. 야 구름이 좀 데리고 가 이러는 거야. 엄마 코로나 와서 구름이 어디
어.
식당 예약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가. 나 힘들어.
네.
구름이 오면 큰일 나.
큰일 나.
왠 줄 알아? 저 공에 미쳐 있어가지고
어, 귀여워.
응.
저 공, 공 쫓아다녀.
얼마 안 가네.
진짜? 위험해.
그리고 오빠 있어가지고 오빠한테 달려가려고 해서 아빠니까
아, 아홉 명 가요. 오빠 좋아해? 엄청 좋아해? 너보다 좋아해? 너보다 좋아해?
그거야. 나랑 있으면 이제 내가 우선인데 오빠랑 둘이 있으면은 내가 오빠한테 가. 그러다가 내가 나가면 나한테 다시 다시 찡찡거리긴 해.
어, 귀여워.
그래서 오빠가 최고야.
그래?
아빠가 최고야. 아빠가 혼낼 건 다 혼내는데 내가 엄마지.
너가 엄마는 아니잖아. 그러면 너네 엄마는 할머니야?
어 할미야.
진짜로?
어 할미야. 우리 언니 어 이모야.
너네 언니는 이모야? 진짜로?
어 내 새끼야.
난 그냥 언니 할래, 나는 그러면.
내 새끼야 내 새끼.
나 내 새끼인데 언니야.
지 엄마밖에 나밖에 몰라.
그래? 귀여워.
그래서 엄마 맨날 서운해하잖아.
너랑 똑같이 생겼어. 네가 나왔잖아. 너가 배로 나온 거 아니야?
내 가슴으로 나와서 지갑으로 키우는 중.
아니야 아니야 배로 나. 아니야 나 배로 배로 나왔어.
지갑으로 키우는 중.
나 배로 나왔어 나는. 아니.
똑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둘이 같이 있으면 둘이 똑같이 생겼어.
진짜? 그 일단 너랑 오빠랑 닮고 <laughs> 너랑 오빠랑 닮고.
누가 봐도 어 누가 봐 누가 봐도 내 새끼. 누가 봐도 내 새끼.
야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어.
누가 봐도 내 새끼.
어 귀여워. 너무 닮았어 진짜.
말해봐봐. 아 말이 언니랑 말이 언니랑 똑같이 생겼어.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에
그래?
어, 아들 새끼 두
닮았어요?
아니?
명을 키우는
남자애야.
고기가 이쁜데?
혹시 아는 새끼 저기도 아는 새끼야?
저기도 아들 새끼.
아 아는 새끼 아는 새끼?
근데 고기 너무 아줌마야.
어 아들 새끼 아들 새끼.
지금 내가 사육을 당하는 내가 사육하는 중이야.
아, 아 그래? 아, 원래 그런 거야.
원래 사투리.
원래 먹을 거 다 시켜놔.
야, 너무 아줌마 아니냐, 걔?
나, 나 배불러 이러면 오빠가
어머님이 키워가지고 아줌마 같은가 봐.
내가 살찌웠어.
너무 웃겼다.
내가 열심히 살찌웠다.
오빠 다 먹어? 어.
자꾸 어머님이 그거 살찐 거 아니라 그런다고.
이렇게 많이 시켜 이러는 거야.
마치
털
털 없어.
영국 폼 두 번에 가네?
마치 자기 자식, 우리 애는 살찐 거 아니야.
다 하더니 아까.
막 이런 것처럼.
어, 봐봐 손으로 뭐 숟가락 봤다니까 손에.
그 보미는 이게 다 가죽이 늘어난.